할 말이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말씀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예레미야는 시드기야 왕에게 찾아왔던 그 사신들, 그들에게 어떻습니까? 바벨론의 왕을 섬겨야 된다라는 것을 전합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 말씀이 연결해서 시드기야 왕에게 바벨론 왕의 멍에를 메고 섬기라, 그리하면 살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거짓 선지자들의 예언을 듣지 말라. 성전과 궁전에 남아있는 기구들도 바벨론으로 옮겨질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돌보는 날까지 두었다가 다시 되돌려 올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듣지 말아야 할 말 첫 번째는 거짓 예언자들의 예언을 듣지 말라입니다. 12절에서 15절입니다. 내가 이 모든 말씀대로 유다의 왕 시드기야에게 전하여 이르되 왕과 백성은 바벨론 왕의 멍에를 목에 메고 그와 그의 백성을 섬기소서. 그리하면 사시리라. 어찌하여 당신과 당신의 백성이 여호와께서 바벨론의 왕을 섬기지 아니하는 나라에 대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으려 하나이까. 그러므로 당신들은 바벨론의 왕을 섬기게 되지 아니하리라 하는 선지자의 말을 듣지 마소서. 그들은 거짓을 예언함이니이다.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거늘 그들이 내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하니 내가 너희를 몰아내리니 너희와 너희에게 예언하는 선지자들이 멸망하리라 말씀합니다. 자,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시드기야 왕에게 전합니다. 그리고 모든 백성에게 전합니다. 우리가 27장을 보면 알 수 있듯이 어떻게 보면 유다와 함께 그렇게 바벨론에 대항하자라는 의미를 가지고 그 주변의 나라들이 사신들이 함께 옵니다. 그러면서 동맹관계를 맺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 그들에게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하셨잖아요. 너희는 바벨론 왕을 섬기라 라는 그 말씀을 유다뿐 아니라 그 주변의 국가들에게도 똑같이 전합니다. 그러면서 예레미야는 오늘 말씀에서 분명히 얘기합니다. 시드기야에게 바벨론 왕의 멍에를 목에 매라. 그와 그의 백성을 섬기라. 그리하면 살겠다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유는 분명합니다. 유다의 죄를 징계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밖에 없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어떤 방법으로 그 죄를 징계하십니까? 바벨론이라는 나라를 사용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바벨론이라는 국가를 사용해서 이 유다라는 나라를 징계하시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이 징계는 하나님의 방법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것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벨론을 섬기는 것입니다. 이것이 유다 백성들이 해야 될 일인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알듯이 이 유다 땅에 어떤 사람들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하는 거짓 예언자들이 있는 겁니다. 제사장들도 있고 서기관들도 있고 또 고관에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그들의 입장에서는 나라가 멸망하는 것이 저들에게는 합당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어떻게 합니까? 유다는 평안하다, 문제없다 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자, 실제로 지금은 어떤 시대입니까? 바벨론에서 1차 포로가 잡혀가고 난 이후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멸망이 얼마 남지 않는 그런 상황인 겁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거짓으로 속이는 거예요. 백성들을 속이고 사람들을 속이고 있습니다. 그런 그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말씀하는 겁니다. 그들의 소리를 듣지 말라라고 얘기합니다. 만약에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13절에 말씀하잖아요. 바벨론 왕을 섬기지 아니하는 나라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과 같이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을 것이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끊임없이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다. 걱정 없다. 전혀 문제 없다. 우리는 평안할 것이다. 우리는 승리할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런 그들을 향해서 하나님 말씀하잖아요. 예레미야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내가 그들을 보내지 않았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그들이 내 이름으로 예언을 하고 있다 말씀합니다. 그런 그들을 나는 몰아낼 것이다. 그들을 멸망시킬 것이다. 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분명히 있습니다. 자, 이렇듯 우리가 살아가는 신앙과 삶의 자리에 수없이 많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오늘 우리 삶에 일어나는 그 일들을 통해서 우리는 어떻게 신앙을 지켜가고 있습니까? 우리의 삶의 자리에 일어나는 그 사건들을 통해서 우리는 어떻게 우리의 삶을 지키고 어떻게 우리의 믿음을 지키고 또 하나님의 말씀 안에 그 모든 것들을 바라보면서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 스스로가 자신을 한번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성도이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신앙을 지켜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우리의 삶을 지켜야 됩니다. 그것이 오늘 내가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삶의 모습이고 오늘 내가 예수님을 믿는 신앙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말씀으로 나를 지켜내야 되는 겁니다.
그러기에 오늘 우리 성도님들이 분명히 보시기 바랍니다. 예레미야가 말씀을 선포하는 이 시대에도 수없이 많은 거짓 예언자들이 있었다라고 말씀하잖아요. 결국 백성들을 미혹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의 자리에도 우리를 미혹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니까 성도의 삶은 미혹되는 삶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24장 5절에 보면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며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자, 예수님 시대 당시 그 시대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우리 주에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들이 얼마나 많이 일어났습니까? 지금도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내가 예수다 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거짓 이단과 사이비들이 얼마나 우리 주변에서 판을 치고 있습니까? 자, 근데 예수님 말씀이잖아요. 많은 사람을 미혹할 것이다. 그리고 오늘 우리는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삶을 지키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는 말씀만을 붙잡고 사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미혹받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21장 8절도 비슷하게 말씀합니다. 이르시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내가 그라하며 때가 가까이 왔다 하겠으나 그들을 따르지 말라. 저 때가 가까이 왔다 라고 얘기한다라고 얘기합니다. 우리나라에서 이 문제에서 가장 큰 이단이 무엇이었습니까? 사이비가 다미 선교였잖아요. 10월 28일, 그죠? 휴거가 일어난다 라고 해서 온 세상을 떠들썩하게 했지 않습니까? 심지어는 방송국에서 생방송으로 중계까지 했습니다. 과연 그날에 그런 일이 일어날 것인가? 자, 이런 미혹하는 일들이 많고 그 우리를 붙잡는 일들이 참 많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뭡니까? 가까이 왔다 하겠으나 그들을 따르지 말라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종말은 개인의 종말도 있지만 전체 종말도 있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개인의 종말도 마찬가지잖아요. 그의 죽음으로써 그의 종말이 오는 겁니다. 그런데 자신의 죽음의 시간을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잖아요. 그리고 우리는 우리에게 가까이 왔다 하지만 그것을 따르지 않는, 정말 미혹되지 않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 속삭이는 수많은 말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성도는 분명한 하나님의 말씀만 붙잡아야 됩니다. 우리에게 들려지는 수없이 많은 일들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를 살게 합니다. 그 말씀을 놓쳐버리면 우리의 인생도 멸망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는 거짓의 소리에 귀를 닫으시기 바랍니다. 미혹되는 것은 결국 성도가 멸망으로 함께 끌려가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은 무엇입니까? 우는 사자같이 두루 삼킬 자를 찾는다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래 이 미혹은 정말 악한 영들, 사탄의 마지막 악행일 것입니다. 그래서 사탄은 어떻게든지 믿는 자를 넘어뜨리고 무너지게 하기 위해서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틈을 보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넘어가게 되고 결국 그 사자에게 삼킨 바 된 인생은 결국 멸망으로 끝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사탄의 이 마지막 어떻게 보면 발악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시대에 우리가 미혹되지 않는 말씀으로 나를 볼 수 있고 말씀으로 살아가는 그러한 성도의 삶을 우리가 살았으면 참 좋겠습니다. 한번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를 속이는 거짓의 말들은 무엇입니까? 왜 나는 그 거짓의 말들에 속아서 빠져듭니까? 한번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왜 그런지, 그죠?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미혹, 거짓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내가 해야 될 일들은 무엇입니까? 나는 무엇을 해야겠습니까? 이런 거짓과 미혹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한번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삶을 한번 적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바른 분별력을 가져야 합니다. 16절에서 18절입니다. <laughs> 내가 또 제사장들과 그 모든 백성에게 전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보라, 여호와의 성전의 기구를 이제 바벨론에서 속히 돌려오리라고 너희에게 예언하는 선지자들 말을 듣지 말라. 이는 그들이 거짓을 예언함이니라. 너희는 그들의 말을 듣지 말고 바벨론의 왕을 섬기라. 그리하면 살리라. 어찌하여 이 성을 황무지가 되게 하려느냐. 만일 그들이 선지자이고 여호와의 말씀을 가지고 있다면 그들이 여호와의 성전에와 유다의 왕의 궁전에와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기구를 바벨론으로 옮겨가지 못하도록 만군의 여호와께 구하여야 할 것이니라 말씀합니다. 자, 거짓 예언자들의 말, 여호와의 성전의 기구를 이제 바벨론에서 속히 돌려오리라. 그러니까 1차 포로로 잡혀가던 그 시대에, 그죠? 여호야긴 왕과 수많은 이스라엘의 어떻게 보면 귀족들이죠. 그런 귀족들이 다 잡혀갑니다. 그리고 기술자들이 다 잡혀갑니다. 그 잡혀가던 시대에 바로 1차 포로 때에 성전과 그런 궁전에 있는 모든 기물들, 금은 보화들을 함께 다 빼앗기는 겁니다. 탈취를 당하는 겁니다. 자, 그것에 대해서 거짓 예언자들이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얘기합니다. 그 기구들을 이제 바벨론에서 속히 돌려오리라.
자, 헛된 기대감을 백성들에게 심어줍니다. 그러기에 이 헛된 기대감을 주는 그들의 말을 듣지 말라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레미야가 하는 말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이 정말 참된 하나님 보내신 예언자들이라면, 그죠? 참된 예언자들이라면 빼앗긴 것이 돌아오는 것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남아있는 것, 그죠? 이 남아있는 기구들까지도 바벨론으로 옮겨지지 않도록 하나님께 구해야 한다라고 얘기합니다. 남아있는 것마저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께 구해서 이것을 지킬 수 있도록 그렇게 구하는 것이 오히려 참된 선지자이다, 예언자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없이 백성들, 또 하나님의 땅을 황무지로 만들려고 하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를 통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분명히 보시기 바랍니다. 그 말씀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그 말씀을 분별해 보시기 바랍니다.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신 은혜를 얻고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이 예레미야 27장을 통해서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시대가 혼란합니다. 죄가 만연한 세상입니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잘 들리지 않는 시대인 것입니다. 그리고 시대가 혼탁하고 세상이 죄로 만연해 있으면 결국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가짜들이 등장하는 겁니다. 어떻게든 사람들의 마음을 빼앗으려고 하고 빼앗아서 함께 멸망의 자리로 던져놓으려고 하는 그런 가짜들이 등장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는 이 혼탁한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고 하나님 역사하신 은혜를 볼 수 없는 이 환경 속에 살아가고 있다면 오늘 우리는 이 속에서 하나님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그 은혜를 붙잡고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는 그렇게 구할 수 있는 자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욥기 34장 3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입이 음식의 맛을 분별함 같이 귀가 말을 분별하나니라고 얘기합니다. 그죠? 입은 맛을 분별하잖아요. 자, 그러면 귀는 무엇을 해야 됩니까? 말을 분별해야 됩니다. 우리가 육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의 삶에서 오늘 욥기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 깨달을 수 있는 것은 우리에게 들려지는 말들을 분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것은 영적인 것을 떠나서 그냥 육체적 말을 조차도 분별하지 못할 때가 있는 겁니다. 그러기에 우리 귀에 들려지는 말을 분별할 수 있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2장 13절의 말씀은 우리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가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께서 가르치신 것으로 하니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욥기에서 어떻습니까? 육체적 말을 분별한다면 고린도전서에서는 어떻습니까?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으로 분별한다. 그죠? 우리가 육의 말과 영의 말들을 분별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습니까? 육체를 가지고 살지만 영적인 존재인 거예요. 왜요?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이 내주하시기 때문에. 성령께서 내주하시는 삶을 사는 성도가, 그죠? 육체적인 것만 분별하면 안 되는 겁니다. 영적인 것을 분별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오늘 성경에서 분명히 보여주는 것을 보시기 바랍니다. 거짓으로 속이는 자도 문제입니다. 그죠? 거짓 예언을 하면 그게 속아가 넘어갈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 거짓으로 말하는 자도 문제이지만 결국 더 큰 문제는 뭡니까? 속는 자가 더 큰 문제인 겁니다. 왜요? 그것을 분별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분별하지 못해서 속는 자가 더 큰 문제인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는 하나님 세우신 파수꾼을 통해서 바른 분별을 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의 파수꾼이 세워짐을 통하여서 영적인 분별할 수 있는, 파수꾼은 새벽을 기다리잖아요. 그죠? 날이 밝을 때까지 보초를 서는 겁니다. 졸지 않고 보초를 서야 되는 거예요. 왜? 적으로부터 성을 지켜야 되기 때문에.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파수꾼을 세워서, 말씀의 파수꾼을 세워서, 또는 내가 영적인 파수꾼이 되어서 깨어있는 성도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나를 지킬 수 있고 환경을 지킬 수 있고 삶을 지킬 수 있고 가정과 공동체를 지켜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깨어 있어야 바르게 들을 수 있습니다. 깨어 있어야 바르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나의 눈이 가려져 있든지 나의 귀가 닫혀져 있다면 우리가 매일 큐티하는 말씀을 통해서 자신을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말씀으로 자신을 점검하고 영적으로 깨어 있어서 우리가 영적 분별력을 가진 그러한 성도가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날 가장 혼탁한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아마 하나님 주신 가장 좋은 은사는 영적 분별력일 것입니다. 귀신을 쫓아내고 병을 고치고, 그죠? 수없이 많은 은사들이 있지만, 그러나 제가 생각할 때는 가장 좋은 은사가 영분별의 은사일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이 이런 영적 분별력을 가질 수 있도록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한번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영적으로 무감각하게 만드는 나의 욕심과 죄는 무엇입니까? 그죠? 마비시켜서 내가 전혀 감각을 느끼지 못하도록 만드는 욕심, 죄, 무엇이 있는지 한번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의 마음을 훔치는 또는 빼앗아가는 우리에게 들려지는 솔깃한 소리는 무엇입니까? 나에게 누군가가 솔깃한 소리를 할 것 아니겠습니까? 과연 어떤 솔깃한 소리가 내 마음과, 그죠? 내 마음을 훔쳐가고 빼앗아가는지 우리가 한번 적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때가 되면 되돌려 주십니다. 19절에서 22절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기둥들과 큰 대야와 받침들과 이 성에 남아있는 기구에 대하여 이같이 말씀하시나니 이것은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유다의 왕 여호야김의 아들 여고니야와 유다와 예루살렘 모든 귀인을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사로잡아 옮길 때에 가져가지 아니하였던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성전과 유다의 왕의 궁전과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그 기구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것들이 바벨론으로 옮겨지고 내가 이것을 돌보는 날까지 거기에 있을 것이니라. 그 후에 내가 그것을 올려와 이곳에 그것들을 되돌려 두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자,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내가 이것을 돌보는 날까지 거기에 있을 것이다. 그죠? 가져간 그 모든 것들, 그 속에는 하나님의 백성들도 포함되는 겁니다. 그죠? 먼저는 하나님의 사람들에 대해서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예레미야가 예언한 게 뭡니까? 그곳에다가 집을 짓고 땅을 일구고 자녀를 낳고 정착하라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러고 나서 이렇게 또 성전과 궁전의 기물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유다의 왕의 궁전의 모든 것들, 성전의 모든 것들, 이것들을 분명히 바벨론으로 옮기셨습니다. 1차 포로 때 일어난 일입니다. 그리고는 나라가 멸망할 때에 다시 한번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런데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어떻게 합니까? 거짓 예언자들은 속히 그것들이 돌아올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그것을 돌보는 날까지 거기에 둘 것이다. 그리고 그 후에 내가 다시 그것을 올려와 이곳에 그것들을 되돌려 두겠다. 성전에서 가져간 것을 성전으로 다시 돌아오게 하겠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의 말씀과 같이 모든 것은 남김없이 다 바벨론으로 옮겨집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듯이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의 말씀하신 것이 분명한 하나님이 정하신 그때에 이루어지는 겁니다. 예레미야 29장 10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에서 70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그렇죠? 하나님 약속한 시간은 70년입니다. 이미 선지자들을 통해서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옮겨진 다음에 70년이 되면 다시 옮겨줄 것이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70년 뒤에 어떤 일이 일어나냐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에스라 1장 7절에서 11절에 보면 70년 뒤에 일어나는 일이 나옵니다. 7절과 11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고레스 왕이 또 여호와의 성전 그릇을 꺼내니 옛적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옮겨다가 자기 신들의 신당에 두었던 것이라. 11절입니다. 금은 그릇이 모두 5,400개라. 사로잡힌 자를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갈 때에 세스바살이 그 그릇들을 다 가지고 갔더라. 그죠? 5,400개. 엄청난 숫자입니다. 그 금은 그릇들을 다 어떻습니까? 바벨론으로 가져갔다가 70년이 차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도 남김없이 어떻게 합니까? 세스바살이라는 유다 총독을 통해서, 그러니까 돌아오는 총독입니다. 왕족입니다. 그래서 그를 통해서 또 그 다음에 총독인 스룹바벨이 등장하잖아요. 에스라 학개 등장합니다. 자, 이렇듯 에스라서에 말씀하는 것을 분명히 보시기 바랍니다. 70년이 차니까 하나님께서 그 시간에 오차 없이, 그렇죠? 정확한 타이밍에 하나도 남기지 않고 5,400개나 되는 금은 그릇을 다 예루살렘으로 가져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때가 되면 되돌려 주신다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예레미야를 우리가 분명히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듯 오늘 우리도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약속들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들이 있습니다. 우리도 살아가는 삶 속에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은혜를 붙잡고 사시기 바랍니다. 나를 통하여서 말씀하셨던 하나님의 은혜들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하실 것이고, 또는 내가 볼 수 없다 하더라도 그 약속들이 믿음의 후손들을 통해서도 이루어 가시는 그 하나님의 약속들을 보게 하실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성도님들이 나의 삶의 자리에서 말씀으로 나를 찾아오셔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뜻을 잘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내가 사는 길이고 이것이 우리 가정이, 우리 가문이 믿음 안에 세워져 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주님의 때를 기다려야 됩니다.
주님의 그 약속의 때를 인내하며 그 약속을 붙잡고 인내하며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는 그죠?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그 시간들을 우리가 보낼 수 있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이루실 그 은혜의 날들 속에 사시고 또 온전히 나를 사랑하시는 나의 주님과 함께 우리가 믿음의 선함으로 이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성도들이 되면 참 좋겠습니다. 한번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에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약속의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까? 한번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시간이 될 때까지 내가 인내해야 할 환경은 무엇입니까? 나는 어떤 환경에 인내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시간이 될 때까지 한번 우리가 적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듣지 말아야 할 말은 듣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들어야 할 말들은 분명하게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가 들어야 될 구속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의 삶에서 약속이 이루어지는, 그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을 기대하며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